자, 복부둘레를 측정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너무 크면은 어때요? 다태임신인 거죠. 그 다음에 양수가다, 정상 양수보다 양수가다는 두 배 이상 많은 거예요. 이 리터. 그렇기 때문에 복부둘레가 너무 커진다 그러면 다태임신, 양수가다를 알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질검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골반검사를 통해서도 알 수 있습니다. 이건 흐름으로 보셔도 됩니다. 그 다음에 많이 나오는 게 레오폴드 복부 촉진법이 문제 또 많이 나올 겁니다. 자, 레오폴드에서 문제가 많이 나오는 것 중에 하나가 준비예요. 그래서 방광을 채워요, 비워요? 비운다. 그 다음에 반 등을 대고요. 그 다음에 반드시 누운 다음에 무릎을 구부리고, 무릎을 구, 반드시 앙와의 자세로 누워서 반드시, 그러니까 여기서는 앙와의 자세는 아니에요. 약간 등을 대고 좀 세우는 거거든요. 그래서 똑바로 이렇게 비스듬하게 좀 이렇게 뭐라 그러나 약간 경사지게 이렇게 눕는 거고. 자, 그래서 똑바로 누워서 무릎을 구부리고, 그죠? 아, 똑바로 눕는 게 맞겠다. 경사가 아니에요. 자, 똑바로 눕고 무릎을 구부리면 복부 근육이 이완이 돼요. 그래서 보시면 됩니다. 네, 검진자 손은 따뜻하게 해야 되죠. 그래서 반드시 누운 상태에서 하면 되는 건데요. 자, 일 단계하고 이 단계, 삼 단계, 사 단계 그림을 일부러 넣어놨어요. 그리고 또 유인물에도 페이퍼가 이렇게 앞쪽으로 넘어가니까 좀 그렇겠더라고요. 그래서 유인물에는 한 페이지로 그냥 간단하게 일, 이, 삼, 사 단계 같이 있는 거를 그림으로 더 자세하게 드렸습니다. 같이 참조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자, 일 단계 봐보세요. 일 단계하고 이 단계, 삼 단계는 중요한 거는 임부가 누워 있잖아요. 그러면 제가 임부랑 마주보고 서요. 그러니까 임부가 앞에 이렇게 있으면 제가 이렇게 나란히 서서 얼굴이 마주보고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서는 상태고요. 자, 머리 쪽을 보고 서요. 그 다음에 자, 일 단계는요, 자궁 저부를 촉진해요. 그래서 자궁저부 촉진한다는 걸 하나만 써놓으세요. 그래서 자궁저부가 어딨죠? 아기가 있으면 여기 자궁저부가 자궁의 상부잖아요. 그래서 자궁저부를 이렇게 만져보는 게 일 단계입니다. 자, 그래서 태의 선진부를 확인하는 것이죠. 자, 그래서 태아 부분이 둥글고 단단하게 만져지고 움직이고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냥 흐름으로 보셔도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중요한 거는 자궁저부를 촉진한다. 그죠? 자궁저부가 어딘지 보시는 거고요. 이 단계는요, 똑같이 임부의 머리 쪽을 보고 쓰는데 자궁의 좌우를 보는 것이죠. 그래서 자, 얘가 엄마가 임부가 이렇게 있으면 처음에는 이렇게 자궁저부를 보고 그 다음에는 옆을 측정해서 어디가 등이고 어디가 팔다리인지를 보는 것이에요. 그래서 양 측면을 촉진해서 좌우 등 어느 한쪽에 압력을 가해서 밀어내서 촉진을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단단하고 두드러진 덩어리, 저항이 있다. 그런, 그런 덩어리가 만져지는지 보는 거고요. 자, 불규칙한 움직임이 있다. 그러면 뭐예요?
얘는 손과 발이라는 거죠. 그죠? 그런 차이들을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좌쪽이냐 왼쪽이냐 오른쪽이냐를 판단하시면 되겠고요. 자, 삼 단계도 임부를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삼 단계는요, 치골 상부라든가 태위, 태양 이런 것들을 바라보기, 그러니까 확인하는 방법입니다. 그래서 치골결합 상부의 하복부를 촉진하는 거죠. 그래서 골반 진입 태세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태위, 태양 진입 여부를 확인하는 게 삼 단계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사 단계는, 사 단계는 차이가 있어요. 자, 엄마 머리가 여가 있다 그러면 저도 이쪽에서 쓰는 거죠. 단, 지금까지는 밑에서 쓰면서 엄마를 마주봤지만 사 단계는 같은 방향.